추수기간이면 상큼한 과일 냄새와 야채 냄새가 은은하게 퍼졌어요. 기관차들은 즐겁게 야채와 과일을 시장으로 날랐죠. 어느 날 퍼시가 새로 수확한 토마토를 싣고 토비의 기찻길을 지나가는데 안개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들렸죠.
아유, 깜짝이야. 무슨 일이지?
퍼시는 어리둥절했어요. 차장이 경고 깃발을 들고 있고 그동안 기관사는 선로를 조사했죠.
땅이 무너져 내렸군. 가서 사장님께 알려드려야 돼요.
퍼시가 말했어요. 위험을 알리러 가던 퍼시가 고든을 보고 말했어요.
큰일 났어. 토비 기찻길에 선로들이 위험해. 막 흔들려. 헤, 토비처럼 낡아서 그렇지 뭐. 난 또 무슨 얘기라고. 난 그런 얘기 들을 시간 없어.
고든은 들으려고도 안 했어요.
고든은 내 말을 다 무시한다니까.
곧이어 퍼시는 사장님을 만났어요.
저기 드릴 말씀이 있어요. 나중에 해, 퍼시. 토마스, 토비 기찻길 옆에 있는 농장에 가서 황소를 실어 와야겠다. 하지만 그 길은 위험해요.
퍼시가 소리쳤어요.
안전하니까 걱정 마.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나중에 보자, 퍼시. 모두들 내 말을 무시하는군.
토마스는 칙칙폭폭 빗속을 달려갔어요. 그리고 농장에서 황소를 실은 다음 다시 역으로 향했죠. 그런데 비 때문에 기찻길이 점점 더 흔들렸어요. 갑자기 뭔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기관사가 토마스를 멈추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죠.
에이, 이게 뭐야? 꼼짝 못하게 됐잖아.
토마스가 소리쳤어요. 그날 밤 늦게까지 토마스가 돌아오지 않자 퍼시는 걱정이 됐어요.
토마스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봐.
고든과 제임스는 또 퍼시를 무시했죠.
또 쓸데없는 걱정이군. 퍼시, 안달복달 좀 하지 마. 제발 토마스를 찾으러 가요.
퍼시가 애원했어요.
그래, 가보자.
기관사가 말했죠. 퍼시는 좀 무서웠지만 램프를 켜고 어둠 속을 달렸어요. 선로가 삐걱거리고 흔들렸지만 퍼시는 멈추지 않았죠.
퍼시!
토마스가 퍼시를 불렀어요. 토마스는 친구를 보자 너무나 반가웠어요.
내가 금방 끌어내줄게.
퍼시가 말했어요. 퍼시는 땀을 뻘뻘 흘리며 토마스를 끌어당기고 또 끌어당겼어요. 마침내 퍼시는 흙 속에 갇혀있던 토마스를 끌어냈죠.
고마워, 퍼시.
토마스가 말했어요.
내가 도움이 돼서 다행이야.
날이 밝은 후 선로가 정리되고 퍼시와 토마스는 집으로 향했어요.
토마스가 왔어요.
퍼시가 기적을 울렸어요.
퍼시가 절 구해줬어요.
토마스가 말했죠. 네, 황소도 그렇다고 했어요.
미안하다, 퍼시. 앞으로 네 말을 잘 듣도록 하마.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퍼시는 기뻤어요.